아이고. 아유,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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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많이 들어오셨네. 어이, 하객분들 빨리빨리 들어오시고. 아, 제가 그 결혼식 이벤트 업체 그레이 픽처스라는 곳에서 나온 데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하객분들 뭐, 어이구, 사진들 엄청 많이 찍, 어휴, 아시는 분들 많으시네. 예, 예. 제가 잠깐 설명 좀 해드릴게요. 저희 그레이 픽처가 어떤 데냐면 말이죠. 그 예스24라고 한 달에 두 쌍씩, 1년에 24쌍 결혼식 찍는 회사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화로운 해결이라고 해화로운 결혼 생활 요 업체 두 군데서 만들어갖고 이렇게 좀 이벤트 하는 회사인데 이렇게 나와갖고 좀 여러분들이랑 좀 만나게 됐는데 저희가 이제 결혼식 다니면서 축하도 좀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뭐 질문도 좀 하고 이벤트 좀 하고 경품도 좀 드리고 이런 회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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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이 신랑이신지 모를 정도로 아주 이제 다들 환하시네.
아,
하객분들은 원래 다 조용하신가? 알겠습니다. 예. 아니, 몇 가지 좀 질문 같은 거, 퀴즈 같은 게 있어요. 예, 그런 거 좀 하나 해볼게요.
네.
예, 우리 이제 신랑 신부 이쪽부터.
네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런 거 결혼식에서 많이 하는 거거든요. 간단합니다. 질문이 별거 없어요.
네네.
두 분이 서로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곳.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말씀하셔서 서로 똑같은 곳을 말씀하시면은 우리 하객분들한테 제가 선물을 드립니다.
아, 네네.
예. 자, 갑니다. 가장 매력적이라고 느끼시는 곳. 하나, 둘, 셋.
치열.
대단하네요. 치열. 이쪽에도 사진 찍고 계시네요. 치열이요. 한 분께 각자 우리 신랑 되시는 분 치열이 얼마나 좀 이쁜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제가요?
예.
아, 원래
그럼 내가 얘기할 수도 없잖아요. 또 오늘 치열 처음 보는데. 예.
아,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에게 끌릴 때 나와 닮은 부분을 끌린다.
예. 오.
근데 저는 조엘을 처음 보고 저도 치열이 고른데 정말 나보다 더 고르다 하면서 더 반하게 되었답니다.
오. 예. 예. 어이구. 아유, 야, 이거 뭐 하객분들은 별 반응이 없는데, 예, 결혼식에서 보통 이런 질문 많이 합니다.
네.
예. 신랑분은 그럼 신부분 치열 말고 다른 데 좀 매력적인데 자랑 좀 해주세요. 우리 신부 되실 분이니까. 예.
워낙 또 착해요.
착해요. 예, 예, 예.
네네. 착해서 그리고 또 성격이 화끈해가지고 네, 제가 좀 에스트로겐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저를 화끈하게 리드해 주셔서 이게 또 매력을 느끼게 됐어요.
아유, 화끈해. 예, 애견, 예. 예. 아, 지금 한참 떨리실 텐데 긴장들 하셨나봐. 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네네.
금방 끝날 테니까.
네.
예, 우리 사회자분. 아, 반갑습니다. 아, 사회자분, 앞쪽으로 좀. 예. 아, 사회자분께서 오늘 사회를 보신다고 제가 너무 앞으로 가지 마시고, 예, 잠깐, 예. 예. 사회자, 예, 여기요, 예, 아, 예, 예, 사회자분이 뭐 멈출 줄 모르시네. 사회자분 오늘 결혼식 사회 보시는데 결혼하는 우리 커플들 있으니까는 여기 오시는 하객분들한테도 그렇고 결혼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 결혼 생활에 가장 중요할 만한 거 5가지 정도를 덕담 삼아서 하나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사랑, 믿음,
사랑, 예. 믿음,
배려, 양보,
배려, 양보,
돈.
돈. 예. 죄송한데 혹시 다섯 가지 다시 한번 여쭤봐도 똑같이 대답할 수 있습니까? 예, 한번 해볼까요? 예.
사랑, 믿음, 양보, 배려, 돈.
사랑, 믿음, 양보, 배려, 돈. 아, 역시 가장 그 중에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랑.
사랑. 알겠습니다. 뭐 크게 하실 말씀, 하객분들한테 인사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오늘 결혼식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간단한데 중요한 말씀 감사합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들러리, 신랑 들러리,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옷도 화사하시고, 예, 예.
예, 네, 네,
좀 앞으로 나오시죠. 예, 예. 이게 좀 둘러, 이렇게 좀 이쪽 저쪽 이렇게 좀 살피면서 오늘 결혼식 제가 보통은 결혼식 끝나고 이런 이벤트를 많이 하는데 결혼식 전에 하자는데 내 처음이어서, 예, 나도 이제 결혼식을 못하고 또 일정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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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게요. 왜 네.
오늘 결혼식 보시는 우리 하객분들한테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 결혼식의 포인트?
예. 아, 결혼식에서는 신랑 신부가 가장 중요하지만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축가가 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누가 할지는 모르겠어요.
예, 요거. 예, 예. 네. 아, 축가. 아, 아,
저희가 어디 숨어 있는 뭐 신랑이 어떻게 준비했는지 모르겠는데 축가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예. 아, 축가 굉장히 중요하죠.
예. 네.
오늘 축가 제대로 보시겠네, 하객분들.
예, 예.
예, 예.
잘, 예.
들러리 분께서 좀 아시는 게 좀 있으신가 봐요.
아, 저는 전혀 몰라요. 저는 그냥 들러리예요, 그냥.
예. 아, <laughs> 야, 나 이 축가까지 보고 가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갖고.
네. 네. 아, 예, 아, 아쉽네.
예, 알겠습니다. 우리 네 분 계시니까 그러면 네 분한테 마지막으로 공통적으로 요거 질문. 오늘 이 결혼식을 한마디, 한 단어 또는 한 문장으로 딱 설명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지 우리 들러리 분부터. 예.
아,
예.
세기의 결혼식 아니겠습니까?
아, 세기의 결혼식이다.
네.
예. 근데 신랑 신부 처음 보는데 세기의 결혼식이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세기의 결혼식.
예.
네.
뭐 하객분들이 뭐 조용하시네. 예.
네.
대충 이렇게 또 아시는 분들 오셨을 텐데 웬만하면 웃어주고 하는데. 예. 예, 괜찮습니다. 예.
네.
자, 사회 선생님, 예, 아까 말씀이 좀 짧으셨는데 이 결혼식 한 단어 한 문장으로 좀 하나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널리 퍼질 이야기.
이 결혼 대단한 결혼인가 봐요. 세기의 결혼식에 널리 퍼질 이야기.
네.
예, 기대됩니다. 아, 이 결혼식 다 보고 가고 싶은데. 아, 좀 긴장들 하신 것 같기도 하고. 아, 좋습니다. 하객분들이 더 긴장한 것 같아요. 자, 우리 결혼식, 본인들의 결혼식 한마디로 좀 얘기해 주신다면.
전 이 결혼식으로 우리가 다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으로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랑으로 하나가 됐으면 좋겠다.
하나가 됩니다.
아, 본인들의 결혼식인데 다들 하나가 됐으면 좋겠다.
네, 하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예. 하나. 아, 좋습니다. 신부님도 하나 한마디 하셔야죠.
아, 저는 뭐 아니면 도?
결혼식 앞둔 신부가 할 말. <laughs> 뭐 아니면 더.
아니, 제가 결혼을 한다고 했더니 많은 선배님들, 결혼 선배님들께서 결혼 생활은 뭐 아니면 도다.
아, 예. 예. 예.
그래도 해봐야 한다.
예.
헤쳐나가야 한다.
예.
이렇게 해서 어떤 결과가 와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마음가짐을.
아유, 그렇죠. 예. 이 돈 나오면은 또 이거 하나 툭 굴려갖고 뭐만 넣으면 되는 거니까 결혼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요.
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아, 신랑 패기가 넘치네. 예.
오.
이거 뭐죠? 4분 남았나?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개를 굴려야 뭐가 돼.
네 개를 굴리라, 네 개. 내가 이제 네 개 굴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딱. 예, 알겠습니다. 예, 미안해. 뭐가 되면 되니까요. 아, 제가 우리 하객분들 드릴 선물을 갖고 왔는데 여기 경품에서 좀 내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모르고 몇 개밖에 준비 안 해갖고 잠깐 기다려보세요. 예, 예, 예.
예.
왜 나만 긴장했나? 예, 잠깐. 예, 경품. 경품. 예.
경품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갖다 놨어요, 누가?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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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지 마시고, 헌칠을 갖고, 예. 예, 적당히 헌칠해야지. 예, 좋습니다. 자, 이거, 자, 한 사람 앞에 3개씩 뽑아주면 3장씩.
아, 세 장씩.
여기 하객분들 오늘 들어오실 때 입장권 뽑았거든. 이제 식권 드시는데 세 장씩 뽑으시면 돼요.
네네.
3장씩. 잘 섞어갖고 3장씩. 3장씩. 예. 섞어놨으니까 대충 뽑아요. 예, 예. 3장씩. 예. 자, 어유 장갑을. 예. 네. 3장 맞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오, 장갑 좋은 거 주셨네. 예. 자, 보통 사회자 이게 하얀색 장갑 끼는, 예. 세 장, 세 장, 예, 세 장. 네 장 하나 넣어야지, 하나 넣어야지. 예, 탈락, 한 장 탈락. 예. 자, 내가 선물 드리려고 그러는데 무슨 선물이냐면은 우리 들러리 분께서 발표해 주시는 분은 여기 받으시는 분들은 여기 나가셔서 여기 식장 1층, 식장 1층 밖에 로비 여기서 받아가시면 돼요.
네. 네.
예스24라고 그 결혼식 1년에 24쌍 해주시는 거기에 나중에 결혼하실 때 만 달러가 아니라 10,000원.
아, 네네네.
그러니까 원화 헷갈리면 원화 10,000원씩을 쓸 수 있는 거.
원화, 10,000원. 아,
10,000원, 10,000원씩 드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10,000원씩.
네, 발표해 주시면 돼요. 네, 3장.
네.
네, 4장 뽑은 거 아니야? 3장?
세 장입니다.
3장. 예, 예, 예.
세 장. 2층 P열 10번.
2층 P열 10번 손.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네, 지금 손 들지 예, 축하해요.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예. 또 한 분. 예.
네. 1층 H열 3번.
1층 H열 3번.
손 한번 들어주시겠습니까?
저기 흔드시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보통 다른 시장 가면 하객들이 좋아하거든. 여기 좀 조용하네. 예, 예.
네. 2층 N열 18번.
2층 N열 18번. N열, 거기 저 앞에. 어이구, 축하해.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요분들 10,000원씩 나중에 결혼할 때 꼭 써먹으라고. 24쌍, 24쌍 이렇게 되니까. 예. 예, 반말해서 죄송해요. 내가 어느 나라 사람인지 헷갈려갖고 그래요, 지금. 예. 자, 예, 우리 사회자님. 사회자님께서는 잠깐 기다려봐요. 혼자 계시니까 지금 이렇게 느낌이 있으니까 제가 신랑 신부 쪽. 신랑 신부가 뽑는 때는 그 3만 원씩, 3만 원씩 드리는 거예요. 예. 뭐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표정, 예, 예, 좋아하는 거 맞죠? 예, 예, 예. 이 뭐라?
하나만 말하면 돼요?
아니, 이 세 장. 세 분 다 드리는 거야. 예, 세 분 다 드리는 거예요, 선생님. 아니, 신부님. 예, 예. 3만 원권. 예.
1층 K열 K열 11번.
1층. 어? 뭐라고? 예. 11번.
저기 끝에 가운데 계시네, 가운데. 저기 시계 있는 앞에.
아, 예.
예, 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다음 분.
1층 G열 19번.
1층 G열 19번. 어디 언저리에 계실 건데?
아, 예.
봤대. 신부님이 보셨대. 예, 그 다음에
1층 K열 22번.
K열 22번. 저 짝이 어디 계신, 저기 끝에 계시네. 아유, 가운데 계시고 끝에 계시고, 예. 축하드립니다. 예. 사진들 찍으셔서 이렇게 신랑 신부 멋진 모습 보이려고 사진 찍으셔서 지금 박수가 안 나오는데 마음속으로 했다고 칠게요. 예. 신랑, 예.
1층 J열 11번.
J열 발음이 좋으시네.
J.
J열 11번. 손 한 번. 아, 저 가운데. 오, 예, 예.
1층 K열 20번.
K열 20번. 오, 여기 아까 신부님이랑 거의 비슷비슷해. 구역이. 예, 예.
1 1층 E E.
치열이 같으니까, 예. 예. 뭐?
Elephant 할 때 E열 16번.
예. 2열 16번 축하드립니다. 예, 어휴, 축하드려요. 예. 다들 뭘 하나씩 들고 계시네. 예. 자, 우리 사회자님께서는 장갑 때문에 이 뽑기 힘들었으니까 세 분께 5만원, 5만원. 예. 거의 결혼 거의 뭐 공짜로 할 수 있는 거, 예, 5만원. 예. 자, 예.
약간
뭐, 예.
제가 착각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니, 예.
다른 나라 게임이라 제가 착각했습니다.
아, 동양 문화인데 뭐, 독에 걸린 뭐가 있어요.
네.
예.
네.
나중에 또 우리 기회 되면 알려드릴게요. 예.
제가 긴장해서 정신이 없습니다.
아유, 사회 긴장되지.
네.
예.
1층 F열 11번.
F열 11번. F열 11번 저 가운데 계시네요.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1층 K열 16번.
아, K열이 뭐 죄다 가지고 와. K열 16번. 저 짝이 어디 저기 있다. 예, 축하드려요. 예.
1층 M열 1번.
M열 1번. M열이 저기 맨 끝에 저 사각형 있잖아요.
아, 네네.
저 구석에. 예, 하객분이 늦게 오셨나? 예. 축하드립니다. 5만원, 5만원권 예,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사진들을 계속 찍고 계신데 사진 찍는 시간을 갖긴 가져야 되거든요. 이게 뭔지신지 모르겠는데 이제 방향을 맞춰 드리는 거지. 요거 사진 저희 회사가 이 그레이 픽처가 원래 이름이 픽처니까 사진이 중요하다고요.
네네네. 네.
요쪽, 요 바로 왼쪽부터. 예, 제가 순서대로 할게요.
아, 네네.
왼쪽 바라보시면서 빠르게 가겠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왼쪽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우리 신랑 신부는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사회자가 좀 긴장하신 것 같아요. 자, 1층 객석 중에 왼쪽 보시면 왼쪽. 예, 저 앞쪽에 왼쪽 보시면서 제가 이제 이쪽으로 뺄게요. 예, 그쪽 보시면서 예, 저도 이제 결혼식 시작하기 전에 사진 찍는 건 처음이라서 이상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자, 이제 2층, 2층. 2층까지 많이 오셨어요. 2층. 어휴, 저 친척 친지분들 많이 계실 텐데 2층 보시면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정으로 하나, 둘, 셋.
아이, 좋아요. 1층 가운데 보시면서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하면서 뭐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여기 많이 동양에서 많이 유행하는 거예요. 화이팅 이렇게 하는 거.
아.
예, 화이팅 하는 거. 예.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서 결혼식이잖아요. 결혼식. 그 너무 오른쪽 말고 저 1층 오른쪽.
아, 네.
예. 보시면서 하트, 하트. 사랑의 하트. 조그만 하트, 큰 하트, 마음대로 원하는 하트. 결혼식이니까 갑니다. 하나, 내가 나오면 안 되니까. 하나, 둘, 셋. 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 우리 결혼식 바로 앞에서 보시면 오른쪽 보시면서. 자, 갑니다. 예, 이번엔 좀 기쁜 표정으로. 예. 아까 그 결혼한 다음 이번 결혼식 이후에 세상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 세상이 정말 좋아졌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예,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이게 이쪽에서 찍으라고 그랬는데 다 찍고 계시긴 하네. 예, 예. 뒷모습 찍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어깨 여기 뒷모습 잘 신경 쓰 갑니다. 예. 자, 그리고 제가 이제 결혼식이다 보니까는 제가 이제 또 이걸 해야 되거든요. 이번에 이제 하객분들이랑 같이 찍어야 되는 거 원래 제가 첫 번째 일가 친척들 올라오세요 이렇게 하는데 여긴 지금 그럴 시간이 안 되니까 여기 딱 서 계시면 내가 찍어드릴게요.
아. 네. 네.
네, 여기 나 바라보고 서봐봐. 이렇게 내가 찍어드릴게요. 예, 예, 다 긴장하셔 가만히. 예, 예. 자, 예. 자, 느낌상 이상하게 다 있는데 나만 긴장한 거 같거든? 예. 조용해. 예. 이 사진 어떻게 줄이지? 예, 이렇게 줄였으면 좋겠다. 아, 지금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 예. 갑니다. 하객분들 나오기 싫으면 피하 계세요. 피해 계세요. 아, 죄송해요. 동영상 찍었어요. 미안해, 미안해. 사진 찍을게, 사진, 인증 사진. 어쩐지 너무 크게 나오잖아. 갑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 저희 그레이 픽처스에서 나온 사진. 요쪽으로 한번 해주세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자, 갑니다. 하나, 둘. 아, 여기는 하객분들이 아예 안 보이네. 예, 괜찮아요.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장만 딱 찍고 말게요. 요쪽으로, 요쪽으로, 요쪽으로.
네.
예, 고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아우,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결혼식 잘 하시고, 예, 제가 딱 여기까지만.
아, 고맙습니다.
네, 네. 그 마지막으로 우리 신랑 신부 한 말씀, 하객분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예, 저, 예. 아, 이렇게까지, 예. 신부도 예, 예, 한 말씀 해주시면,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결혼 축하드립니다. 예, 신부분 또 마무리 좀 하셔야 될 것 같으니까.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하객분들 많이 박수 쳐주시고, 네, 표정들이 막 밝진 않으시네. <laughs> 네, 그레이 픽처스 많이 기억 좀 해주십시오. 전 물러나가겠습니다. 결혼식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예. 예. 아니, 하객분들한테 또 박수 받기 처음이야. 예, 예.
네, 마무리 잘하겠습니다.
예, 보통 결혼식 끝나고 이거 시키는데.
감사합니다. 네.
예.
<laughs>